볼보의 야심작 EX30이 정확한 출시일 그리고 배터리와 모터 사양을 공개했습니다. 역대 볼보의 차량 중 가장 빠르다는데 매력적인 디자인부터 독특한 실내까지 출시일과 가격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볼보는 독일 3사의 훌륭한 대안으로 불리며 한국 시장에서 흥행 중입니다. 전세계 판매 8위 시장에 이미 올라섰고 이 기세로 전동화까지 앞세우고 있죠. 그들의 주력 전기차 EX30이 국내 출시를 코앞에 뒀습니다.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SEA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썼으며 SUV와 해치백을 섞은 듯한 모습인데요. 같은 플랫폼을 쓰는 차량으론 지커 X와 스마트 1, 스마트 3가 있습니다. 전장은 4233mm로 현행 코나보다 11cm가량 짧은 소형급 덩치를 가졌지만 휠베이스는 2650mm로 전기차답게 전장에 비해 다소 긴 편입니다. 전면부에선 후드 속에 충전선 정도를 넣는 꽤 깊은 frunk가 있고 매끈한 얼굴이 매력적입니다. 그릴은 전기차답게 사라졌지만 볼보 엠블럼과 사선 가니쉬가 지금의 헤리티지를 이어나가네요. 볼보의 시그니처인 토르의 망치 헤드램프는 완전한 T자 형태가 됐는데 레고 블럭을 붙여둔 듯한 DRL 구조가 특이합니다. DRL 위아래로 LED 광원이 배치돼 있죠. 상위 모델인 EX90에선 DRL이 열리고 광원이 튀어나오는 기믹을 선보였는데 여기선 그런 건 없네요. 그릴부 하단엔 전면부 좌우를 잇는 검은 띠가 보이는데 이는 센서를 숨겨두는 재치있는 공간입니다. 아이오닉 6에서도 비슷한 걸 봤었죠. 차량의 측면부는 꽉 채워진 느낌입니다. 후드가 길거나 하진 않지만 긴 휠베이스 그리고 짧게 튀어나온 overhang이 안정감을 전달하죠. 검게 칠해진 루프는 뒤로 갈수록 떨어져 쿠페형 SUV의 맛을 살짝 내고 벨트라인이 치켜 올라가 나름 역동적입니다. 두터운 C필러엔 EX30 lettering이 새겨져 디테일을 보여주네요. 사이드 미러는 폴스타에서 먼저 선보인 frameless 사이드 미러가 탑재됐으며 면적 자체가 적기에 공기 저항이 줄어듭니다. 각도 조절을 할 땐 사이드 미러 전체가 움직이죠. 도어 핸들이 flush 타입이 아니라 일반형인 것도 흥미로우며 도어 하단엔 마치 긴 사각형이 새겨진 듯한 조형이 보입니다. 휠 하우스를 강조하는 아치형 라인 역시 역동감을 전달하며 휠 하우스를 꽉 채운 최대 18인치의 휠은 다양한 공력 최적화 디자인들이 제공되네요. 휠 하우스 주변과 차체 하단의 검은 플라스틱 cladding은 SUV의 맛을 내줍니다. 충전구가 일반 주유구 위치인 것도 한국인이 좋아할 요소이긴 하네요. EV5 같은 차량부턴 앞쪽 충전구가 생긴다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 밖에 B필러에 키 카드나 스마트폰을 가져다 대도 문을 열 수 있다 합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자그마한 후면 유리 좌우로 세로줄 램프가 빛나며 볼보 스타일을 이어받습니다. 그 아래 디귿자 테일 램프는 직관적인 맛인데요. 마치 픽셀처럼 작은 사각형들이 빽빽해 재밌고 좌우 테일 램프가 검은 선으로 이어졌기에 이 볼보 레터링이 적힌 부위는 마치 섬처럼 독립돼 있습니다. XC60 등에서도 포착되는 이 디테일은 건축 현장의 H빔에 영감받은 볼보의 안전함을 강조하는 시각적인 요소죠. 범퍼부엔 가짜 머플러가 없어 다행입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각종 재활용 소재를 사용했기에 독특한 텍스처들이 가득하며 알루미늄 등 고급 소재도 눈이 갑니다. 상하단이 눌린 스티어링 휠은 입체적이고 정전식 버튼들이 부착됐으며 그 뒤에 column식 기어봉이 채택됐습니다. 클러스터는 테슬라 모델 3처럼 삭제됐고 HUD도 제공되지 않습니다. 대신 중앙의 12.3인치 화면에 모든 요소가 나타나죠. 안드로이드 기반의 깔끔하고 세련된 UI와 빠른 반응이 돋보이며 국내에선 티맵과 협업한 내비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OTA가 제공되죠. 에어컨 벤트는 세로형으로 제작돼 EX90 같은 형제차들보다 역동적인 느낌이며 옵션에 따라 대시보드 위를 모두 덮은 하만카돈 사운드바가 제공됩니다. 센터 콘솔엔 아이오닉 6처럼 창문을 조절하는 버튼이 배치됐으며 원터치로 튀어나오는 컵홀더가 보입니다. 컵홀더를 안 쓰는 평상시엔 실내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죠. 센터 콘솔 앞에 중앙 글러브 박스 역시 독특하네요. 2열 공간은 체급이 체급인 만큼 광활하진 않으나 헤드룸은 충분하며 지붕 전체를 덮은 선루프는 광활합니다. 트렁크는 너비 1m, 길이 70m로 적당하며 기본 318리터이고 2열을 접어 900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해외엔 저렴한 LFP 배터리를 포함해 세 가지 trim이 있지만 국내엔 NCM 배터리 모델을 우선 도입하며 두 가지 trim이 예상됩니다. 우선 롱 레인지는 64kWh 용량의 배터리로 전륜 모터를 돌리며 268마력과 제로백 5.3초를 발휘합니다. 국내 기준 350km 정도를 주행하죠. 두 번째인 dual 모터 trim은 428마력과 55.4kgm의 토크, 그리고 제로백이 무려 3.6초라는 볼보 역사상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주행거리는 롱 레인지에서 단 20km 깎인 460km로 국내 인증 기준 320km 수준이 예상되네요. 배터리 크기가 크지 않은 만큼 초장거리 주행을 연속적으로 하긴 어렵겠지만 153kW급 충전으로 25분 만에 10%에서 80% 충전을 지원합니다. 충돌 테스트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볼보 측에선 당연히 만점이 나올 것이다 자신하고 있고 50년간 차량 사고 데이터를 수집해온 볼보인 만큼 믿을만하다는 반응이 대다수네요. ADAS에선 자동 주차 기능 그리고 대형 트럭을 추월 시 더 멀찌감치 피해 추월하는 재미있는 안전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올 하반기 중국 다칭 공장에서 생산이 시작됐으며 11월 28일 국내 정식 출시가 확정됐습니다. 차량가는 옵션이 투입된 국내판 기준 5천만원 중반을 점치며 코나 일렉트릭 long range trim의 시작가 4,752만원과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보조금을 받고 4천만원 후반에 구매 가능할 것이란 게 중론입니다. 자, 이 정도 가성비라면 볼보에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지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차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